안녕하십니까. 세계 속의 중동을 보는 창 헬로우 MENA의 성일광입니다. 연속 이틀째 지금 너무나 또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가자지구 인질 석방이 곧 될 것 같고요. 결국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 협상이 곧 타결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어저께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이미 수달 동안 계속해서 협상을 해왔지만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금 50대 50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의 그 강한 압박 이런 것들이 이번에 효과를 나타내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 정전이 아니고요, 휴전 협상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고, 휴전이 오랫동안 안 된 이유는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마스는 먼저 휴전 이후에는 반드시 전쟁을 끝내는 종전으로 가야 된다 그랬고, 이스라엘 측은 종전은 할 수 없다. 일단 휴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필요시 언제든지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무장대원들과 계속해서 교전을 하겠다. 그런 입장이었는데 이 입장이 바뀌지 않으면서 이견차가 너무 컸기 때문에 사실 휴전 협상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바뀐 것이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그 다음에 본인이 1월 22일 백악관에 입성하기 전까지 가자지구의 인질을 풀어주지 않으면 지옥문이 열릴 수도 있다. 이 말은 주로 이제 하마스 측에다가 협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만, 결국 나타냐후 총리에게도 상당히 트럼프 대통령이 외교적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매직, 트럼프 효과가 다시 한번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닌가 지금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러나 이제 이것이 완전 종전으로 가려면 또 시간이 좀 걸리죠. 그래서 1단계, 2단계까지 3단계 될 수 있는, 현재로서는 1단계, 2단계 정도까지 지금 협상이 진행되고 있고, 1단계가 아마 체결되면 42일 후에 아마 2단계 협정 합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고 왜 이전과는 다른가, 뭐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번에 하마스와 네타냐후 이 두 양측이 협상에 이르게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단계 지금 내용 체결될 가능성이 높은 합의 내용을 보시면 42일 동안 휴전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쪽에 있는 33명의 인질, 대부분이 살아있는 인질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사망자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신하고 살아있는 인질 해서 34명이 1단계에 풀려나고요. 여기는 이제 50대 이상의 연세가 많으신 분들, 그리고 50대 미만은 부상 정도가 아주 큰 인질들, 그리고 여성 인질들, 그 다음에 아이들, 노인들 이 중심으로 해서 지금 33명이 풀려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단계가 42일 동안 잘 지켜지면 그 다음에 2단계로 갈 텐데, 이스라엘이 이제 하마스 측에 줘야 할 대가는 대부분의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 군인들 철수할 것이지만 역시 지르 필라델피아, 즉 필라델피아랑 이집트와 가자지구에 있는 회랑이죠. 폭이 한 100m 정도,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한 7, 8km 정도 됩니다. 이 지하에 파놓은 땅굴을 통해서 하마스가 이제 가자지구로 이제 무기를 많이 반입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스라엘 군이 주둔해야 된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네타냐후 총리가 여기 군을 빼지 않겠다 그러면서 사실 협상이 계속 결렬됐던 이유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가자지구의 동서를 나누는 느짜림 회랑 있죠. 거기에 이스라엘군이 이제 계속해서 주둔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병력을 대부분 빼고 아마 일부만 남겨두지 않을까, 1단계에서요. 그리고 2단계에서 완전히 이제 인질이 다 풀려나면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군이 또 추가적인 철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정확하게 이스라엘 병력 전부가 다 철수를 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일부가 남을 것인지는 2단계 협상 내용을 조금 들여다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쪽에서 하는 것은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국경 사이에 한 1.5km 사이에 이제 안전지대를 만들겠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또 다른 방벽을 짓든지 아니면 다른 수단을 통해서 가자지구와 이스라엘 마을 사이를 구분하는 안전지대를 만들어서 또 다른 공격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지대를 만들겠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쪽에서는 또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한 1,000명 정도의 팔레스타인 수감자, 특히 여기에서는 수백 명 가까운 하마스나 지하드 이슬람 조직의 대원들, 특히 테러에 깊숙이 관여됐던 사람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이 사람들은 이제 요르단강 서안 쪽으로는 풀어주지 않고 대부분 이제 가자지구 쪽으로 아마 이 사람들을 풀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0명 정도 어린아이와 여성들, 수감자들도 다 포함해서 그렇게 풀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 상황은 지금 대단히 이제 긴박하게 이루어졌고, 왜 그러면 바이든 때는 안 됐고 지금은 됐는가? 역시 트럼프의 압박, 특히 이제 하마스에 대한 압박도 상당히 주요했고요. 왜냐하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지옥문을 열게 될 것이다 라는 뭐 그런 표현으로 얘기를 했는데, 구체적인 방안은 뭐 얘기하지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 가자지구에 이스라엘 군이 더 작전할 수 있는 무한대의 시간을 줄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미 가자지구가 거의 뭐 망가진 상태고 가자지구 내 건물이 한 70에서 80%는 무너진 상황인데 여기에 이스라엘에게 더 군사 작전할 시간을 준다고 한다면 사실상 하마스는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트럼프가 이스라엘에게 줄 수도 있고, 또 다른 하마스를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은 지금 카타르 도하에 나와 있는 정치국 위원들이 이스탄불로 많이 가 있는데요. 에르도안을 통해서 더 이상 이스탄불의 하마스 지도부들에게 어떠한 피난처, 안가를 제공하지 말라. 그리고 하마스의 돈줄을 완전히 마르게 한다든지, 그렇게 함으로써 하마스 외부에 있는 정치국 위원들, 이 사람들은 이제 하마스를 위한 외교력, 그 다음에 자금 조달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하마스에게 상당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정치국 위원들을 압박하는 방법, 그러면서 이제 발본색원하겠다는 그런 정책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마스로서도 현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어떤 휴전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현재 지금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지도부를 이끌고 있는 사람은 야흐야 신와르의 동생 무함마드 신와르가 지금 최종 결정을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 측에 외교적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은 지금 이란 문제, 이란의 핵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죠. 무기도 필요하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외교적인 지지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승인 없이 사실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적극적인 지지가 필요한 상황에서 가자지구 문제까지 질질 끌면서 심기를 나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자지구와 헤즈볼라와의 휴전을 이미 했고, 가자지구도 어느 정도 휴전에 들어가면서 오히려 이란 쪽에 집중하려면 트럼프 대통령의 심기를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네타냐후 총리도 이번에 전격적으로 휴전에 동의를 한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네타냐후 총리와 연정을 함께하고 있는 극우 정당들의 입장이죠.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네타냐후 총리가 가자지구에서 전쟁을 중단하고 인질 석방에 합의한다면 우리는 연정을 탈퇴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연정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이타마르 벤그비르라는 오츠마 예후딧이라는 당이죠. 오츠마 예후딧. 이것은 유대인의 힘이란 뜻의 정당인데 지금 아마 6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정당이 이제 만약 연정을 탈퇴한다면 총 68석에서 연립정부가 62석으로 줄어들게 되겠죠. 68석에서 6을 빼면 62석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집권을 할 수 있습니다. 61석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61석 이상인데 문제는 이제 베잘렐 스모트리치라는 또 다른 극우파 정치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National Religious Party라 그래서 이스라엘 국민 종교당 아니면 뭐 국가 종교당이라는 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재무장관이고 만약에 이 사람이 이끌고 있는 지금 숫자가 한 7명 정도 됩니다. 이 사람마저 연정을 탈퇴한다면 사실상 나타냐후의 연정은 무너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총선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 그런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아마 이타마르 벤 그비르는 연정을 탈퇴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만 베잘렐 스모트리치는 아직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최종 아직 이스라엘 측에 도장을 찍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중으로 아마 여기에 대한 논의가 있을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최종 결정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가자 지구에 뭐 1년 가까이 끌었던 휴전 협상이 트럼프가 들어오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고 역시 트럼프 효과, 트럼프의 매직이 지금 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제가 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트럼프 효과가 현재까지 상당히 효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와 휴전을 했고 그래서 뭐 아직 26일까지 이스라엘이 철수하기로 했는데 그 사이 또 무슨 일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이번에 만약에 휴전까지 된다면 사실상 상당히 큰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단계, 즉 42일 후에 이제 2단계 협상을 할 텐데요. 그때는 아마 추가적인 살아서 남아있는 이스라엘 인질이 한 22명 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98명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살아있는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는 사망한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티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쪽에 탄도미사일을 쏘고 있고요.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그것을 지금 막으려고 하고 있고, 후티에 대한 어떤 이런 공습들이 여전히 이제 뭐 후티에게 통하지 않는다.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대한 공습을 감행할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재밌는 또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HTS, 즉 시리아 지금 집권하고 있는 이 세력들, HTS를 위시한 시리아 반군 중에 이집트 출신의 반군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아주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그 영상에 나와서 이제 다마스커스를 차지했으니 다음은 어디라고요? 다음은 카이로다. 그래서 시시 정권을 무너뜨려야 된다. 다음 차례는 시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지금 이게 이제 영상 SNS에 돌면서 이집트 정보 당국이 상당히 긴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아흐마드 시아라가 사실 이런 이집트 출신의 어떤 지하디스트 대원들의 활동, 행동을 지금 묵인해주고 있고 오히려 지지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결국 시리아를 이슬람 국가 비슷한 형식으로 지금 이끌어갈 것이고, 다음 차례는 역시 누구라고요? 이집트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과연 실현될 것인지는 뭐 알 수가 없지만 이집트 당국이 상당히 긴장하고 있고, 이 부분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아니면 혹시 이집트 내에 어떤 테러 활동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집트 정보 당국이 상당히 열심히 지금 발로 뛰고 있다는 그런 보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리아가 독재 정권이 무너진 것은 주변 아랍 국가들 독재 정권들은 상당히 지금 긴장하고 있죠. 시리아처럼 무너질 수도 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으나 요르단도 긴장하고 있고요. 특히 이집트 같은 국가도 긴장하고 있고, 특히 이집트 같은 국가는 가자 지구에서 전쟁이 계속되고 이스라엘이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이집트 내에 있는 이집트 국민들 중에서 이스라엘 싫어하는 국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국민들이 반정부 시위에 참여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시시 정권으로서 상당히 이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스라엘과의 어떤 전쟁들, 이스라엘 내부의 어떤 전쟁들이 빨리 끝나야 주변에 있는 아랍국도 본인들의 안정, 전국 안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 국가들이 다 긴장하고 있습니다. 요르단도 마찬가지로요. 시리아가 무너졌기 때문에 요르단은 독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왕정 국가이긴 하지만 요르단 경제 상황이 안 좋고 요르단 인구의 절반 이상이 팔레스타인 출신이기 때문에 정권이 상당히 불안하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최근에 이란이 요르단에서 많은 활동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향후 이제 시리아의 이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요르단을 또 어떻게 하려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리아의 파장은 커질 것 같고요. 아직은 조금 뭐 괜찮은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 더 시리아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려운 국면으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긴급하게 가자지구 휴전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게 되면 42일 후에 또 두 번째 협상을 할 텐데요. 만약 그것마저 잘 체결이 된다면, 2단계까지 체결이 된다면 사실상 장기 휴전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자, 긴급하게 전해드렸고요. 또 다른 뉴스 있으면 계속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